미스터 히어로! 제가 또 다이아를 73,000개나 모아놨습니다. 이걸로 오늘 방어구를 뽑아볼 텐데 지금 레벨 9도 별로 안 남았어요. 레벨 9가 되면 M급 확률 0.088, 이 정도면 충분하죠. 오늘 무조건 뽑습니다. 그리고 M급을 뽑아서 버닝 블래스트 열어야죠. 아, 그리고 저번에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세졌는지 몰랐는데 이거 비밀 훈련소를 올려주면 공격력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아니, 난 이렇게 승급을 해야 오르는 건 줄 알았더니 올리면 다이아 1000개 또 주네? 이것도 해봐야겠다. 그러면 이제 내면의 힘이란 게 생겼는데, 야, 이것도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네. 뭐 아무튼 뽑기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내가 뽑고 말 거야. 생각보다 금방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줄 알았는데 저번 영상에서 안 나왔죠. 오늘은 운빨이 있어야 된다고. 제발 제발 바로 나와버리자. 아, 이것도 시작인가. 아, 모르겠다. 그냥 자동 돌려주겠습니다. 아, 언젠간 나오겠지. 어차피 등급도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오! <laughs> 오, 뭐야. 잠깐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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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제가 분명히 봤습니다. 이거 뭐야. 히어로봇이 등장했습니다. 히어로봇은 영혼석을 수집하며 아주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야, 템 확인부터 하자. 자, 방어구 M급 나왔고요. MM급도 나왔습니다. 그렇지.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안 나왔던 거야. 좋았어, 일단 장착해주고. 오, 공격속도 엄청 빨라졌어요. 자, 이제 히어로봇 한번 보자. 아, 룬을 장착할 수 있는 건가? 에너지바가 뭐죠? <laughs> 바이로봇은 네 가지의 눈으로 동작하며 몬스터를 일정 횟수 공격할 때마다 영혼석을 수집합니다. 아, 뭐 이런 것도 모아야 되나 봐요. 아니, 그럼 지금은 못하는 거네. 자, 그럼 이제 버닝 블래스트가 열렸죠? <laughs> 자, 이거 업그레이드 쭉 한번 해보면 한참 올릴 수 있겠는데. 자, 10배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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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뭐야, 40%. <gasps> 여기서부터는 골드가 아니라 다른 걸로 올려야 되는데? 응? 뭐야, 700이 그냥 생겼습니다. 아, 그냥 돌리면 되는 건가? 자, 버닝 블래스트 데미지도 올려주고요. 아, 이것도 더 높은 방어구가 필요하네. 자, 아무튼 어떻게 나가냐? 오! 아, 이거였구나. 장풍을 쏘는 그런 그림이죠. 요 녀석아. 아, 근데도 잡몹이 한 방이 안 나네? 자, 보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과연 몇 방이 나올지? 어? 한 방인데? 아, 스킬 때문에 그렇구나. 에이, 이런 연약한 녀석들 내가 다시 왔다. 아, 여기 히어로봇 생겼네. 좋았어. 아무튼 그러면 이제 펫도 하나 더 장착할 수가 있죠. 에이, 지금 다이아 많으니까 전설 펫도 한번 만들어 볼까? 자, 펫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다이아 금방 쓰는데. 제발 제발 R급 하나만 주세요. 저도 전설 펫을 한번 써보고 싶다고. 제발. 아, 이거 또 안 나오는 건가? 자, 언제 줄 거니? 언제 줄 거니? 아, 이거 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또 다이아가 확확 깎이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힘들게 모은 건데 이쯤에서 한번 멈춰 보겠습니다. 야, 다이아 28만 개밖에 안 남았어.
28만 개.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 자, 과연 펫이 나왔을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왔다. <laughs> 그렇지. 아, 근데 이거 합성하면 R급이 하나 없어지는데? 아, 그러면 R급이 하나 더 필요하네. 뭐 아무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하나 더 필요한데? 아, 그럼 R급이 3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이, 안되겠네요. 그냥 AA급 장착해주자. 아, 이제 영혼석 광산 이것도 열렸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던전일지. 아, 이거만 그냥 이렇게 캐는 건가? 아, 미네랄 캐는 거잖아 이거. 응? 10번 치면 끝이야? 아, 빨라서 좋네. 18만이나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에너지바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것 같아요. 아니, 맞나? 아예 뭔지 모르겠네. 에이, 모르겠다. 그냥 다 올려주자. 아, 버닝 블래스트를 먼저 올렸어야 됐는데. 아, 이게 뭐가 많이 생기니까 헷갈리네. 자, 한 5개 써줄게요. 이러면은 꽤 많이 생기겠죠. 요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아 많이 좀 내놓으라고. 좋았어. 110만 개 생겼고 이걸로 버닝 블래스트 확률 조금 올려주고요. 좋았어. 54.8%. 나머지도 좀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자, 이제 보스 잡아보겠습니다. 바이바이 행성을 다 클리어를 해야 협회를 지금 열 수가 있는데 오늘 안엔 열 수 있겠죠? 오이 요 녀석, 요 머리 3개 달린 녀석, 요 수염난 머머리 녀석아. 오, 이제 한 방이 아니야. 자, 이번 보스는 아, 역시나 두 방이고요. 아, 이러다 또 금방 막히는 거 아니야? 아, 아직 갈 길이 먼데 요 녀석아. 아, 이번엔 두 방도 안 되겠네요. 자, 세 방이고 이번에는 세 방에 잡을 수 있을지. 아, 네 방 쳐야 되네. 이런 건방진 호박 녀석. 어? 뭐야? 아, 스킬 꺼져가지고. 아, 이거 못 잡는 거 아니야? 아, 못 잡았어. 일단 업그레이드 좀만 더 해주고요. 지금 나머지 골드는 무기 한번 다 뽑아보겠습니다. MMM급보다 높은 거는 나오기 힘들 것 같긴 한데 뭐 운이 좋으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다 뽑아줬습니다. 과연 과연 더 좋은 게 나왔을지. 에이, 기대 안하고 그냥 보겠습니다. 아, MMM급 이상이 하나도 안 나왔네. 이거 합성으로 만들기도 어렵겠는데? 잠깐만, 확률이 어떻게 되지? 지금 무기상자 레벨 9가 됐는데 H급은 0.015%. 야, 이거 쉽지 않겠구나. 그래도 최대한 다이아를 모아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나와버리자! 제발! 아, 이거 이렇게 나와서는 합성으로, 또 M급! 야, 이게 없던 게 이렇게 빛나나? 저 M급 없었거든요? 자, 그래, 빛만 나면 된다, 빛만 나면! 다시 또 다이아 다 써주겠습니다. 아, 안 나온 것 같아요. 아, 안 나왔네. 당연히 전체 합성해도 안 되고요. 다시 좀 업그레이드 해주고, 보스 계속해서 잡아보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과연, 한 번만 더 치면 되죠. 그렇지. 다시 레벨업. 다시 보스 도전. 요 녀석아, 왜 이렇게 강력한 거야, 요 녀석. 자, 한 번만 더 치면 되는데 스킬이 끝나면 안 돼요. 아, 끝났네. 야, 이거 스킬빨이 세구나. 못 잡고요. 아, 오늘도 협회를 못 만드나? 아, 안되겠다. 비밀 훈련도 좀 더 해보겠습니다. 다 올려줬고, 내면의 힘 이것도 올릴 수 있나? 아, 이거는 확률이 다르구나. 그냥 프리미엄이 날 것 같은데? 자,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꽤 많이 올릴 수 있네. 오, rank up도 할 수 있고, 아, 이제 단위가 올라가네요. 좋았어. 다 올려줬고, 이 정도면 꽤 세졌을 것 같은데? 자, 한번 가보자. 그렇지, 한방.
아, 근데 지금 그래봐야 11스테이지인데 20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할 수 있을지. 또 한 방, 또 한 방. 아, 두 방. 다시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업그레이드 꽤 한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두 방이네요. 요 해골 녀석아. 아니 왜 이렇게 또 세 방이나 쳐야 되는 거야. 자, 마지막이다 요 녀석. 자, 이번에는 강아지 녀석. 아, 이거는 또 못 깨겠네. 왜 또 안 터지는 거야. 자, 한 방 더. 그리고 아, 스킬 꺼지죠? 다시 레벨업을. 야, 돈 단위가 계속 많이 늘어나네요. 그래도 꽤 올릴 수가 있네. 자, 이번에는 잡을 수 있다. 요 우리 부모님의 원수. 오늘 내가 갚아주마. 자, 마지막 한 방이다 요 녀석. 아, 스킬 꺼지고. 그래도 한 방 맞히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 그래도 16스테이지인데 어떡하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멈출 수가 없어. 다이아 조금 더 받아주고요. 다이아 2285개가 됐는데 이걸로 마지막으로 무기 좀 뽑아보겠습니다. 정말 기적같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아무것도 안 나왔고. 아, 혹시 모르니까 방어구 골드 획득도 좀 올려줘야겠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업그레이드 해주고 다시 보스 잡아보면 이번에는 내가 널 꼭 잡아주겠다. 아, 지금 세 번을 더 쳐야 되는데. 아, 너무 안 터졌는데. 요 녀석아, 요 머머리 녀석. 자, 세 방만 더 치면 되는데 왜 또 안 터지니? 이거 진짜 힘들겠다. 에, 이런 거만한 녀석. 안 되겠네요. 이건 안 쓰려고 했는데 럭키 티켓 326장이 있습니다. 이걸로 공격력 관련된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100개짜리를 뽑기에는 3번밖에 못 돌리니까 너무 아깝죠? 아, 근데 이렇게 하면 한참 돌려야 되는데. 에이, 그냥 다 돌려주고 오겠습니다. 다 돌려줬고. 오, 잼 많이 얻었겠는데? 38,000개? 일단 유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 공격력 증가 22개나 보였는데? 좋았어. 다 합성해주고. 야, 그러면 이거 되겠는데? 피버 골드 획득량 증가는 99개나 나왔네. 야, 이거 강화하는 것도 일인데? 에이, 내가 너무 많이 모았나? 일반 몬스터 체력 감소 이것도 하나 나왔습니다. 이제 보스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제발 한방! 그렇지! <laughs> 야, 오늘 갈 수 있다, 갈 수 있어. 자, 이번에는 과연 한 방일지? 그렇지. 자, 이번에도 한 방에 가자. 그렇지. <laughs> 아이, 너무 세진 거 아니야? 자, 19스테이지. 아, 한 방은 안 되고요. 자, 마지막이다. 이 미꾸라지 녀석. 호잇. 아, 여기서 막힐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렇게 확확 세지죠? 아하, 여긴 안 되네. 좋았어. 그래도 다이아 많이 생겼습니다. 아, 유물이 생각보다 다이아를 많이 주네. 다시 무기 뽑기 쭉 해주고요. 자, 빛나기만 하면 되는데. 오! 오! <laughs> 아, 뭔가 뽑았습니다. 야, 이게 뭐야? H급! 아, 바로 다음 거네. 조금 아쉽긴 한데 공격력이 100해배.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면 어따따따따따따. 좋았어. 공격력 20해배. 자, 이번 보스 과연 한 방이지? 그렇지. 드디어 스테이지 넘어왔고. 이거 뭐야?
응? 어디로 빨려 들어가는 거지? 응? 동굴로 들어왔나? 어? 그냥 슬라임인데? 뭐 아무튼 이제 협회가 열렸습니다. 협회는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제가 커뮤니티에 올릴게요. 와, 내가 H급, MN급을 뽑다니. 자, 다음 보스도 한번 잡아보면, 쟤 뭐야, 안 나가, 안 나가. 그렇지, 한 방, 또 한 방, 또, 또, 아, 두 방. 야, 진짜 금방 막히네. 어? 지금 보니까 전설 유물 상자, 룬 상자, 날개 상자, 마법진 상자 다 열렸는데? 야, 전설 유물 상자는 뽑기 11에 2000 다이아 나네? 이게 뭐 하는 거지? 공격력 올라가고 마법진도 공격력인데? 아, 무슨 속성 같은 게 보이는 것 같은데 잠김 때문에 안 보이네요. 아, 날개는 보유 효과 이런 것도 있구나. 야, 이거 진짜 할 거 많다. 날개하고 마법진 상자는 다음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다이아가 좀 많이 남았으니까 금방 또 많이 모을 수 있겠죠? 오늘도 재밌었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장이었습니다. 굿바이.